좋아, 안녕.
좋아. 안녕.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방학 잘 보냈어?
네! 이상하다.
어, 이제 2학기 개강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이제 2학기를 맞이해서 1학기처럼 개강총회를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해. 근데 이번 개강총회는 약간 반말 형식으로 하는 게 이제 컨셉이니까 양해 부탁해.
요즘 어떻게 지냈어?
나는 진짜 열심히 <laughs> 운동하고 지냈는데, 런닝도 거의 맨날 하고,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열심히 하고 있어. 그리고 내가 내일 모레 토익을 보는데, 토익 공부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그래서 스터디를 하기로 했는데, 지금 두 번 나가고 안 갔어. 지원아, 너는 어떻게 지냈어?
얘는 밖에 많이 돌아다녔는데 나는 집안에만 있었어. 딱히 나갈 일도 없었기도 했고, 이번에 좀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좀 나가는 걸 꺼렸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안에 있으면서 이제 내가 복수 전공 때문에 공부를 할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를 하고, 특별한 게 있다면 머리를 좀 기르고 있어.
그지? 음.
지금 보면은 목까지 와 있는데, 약간 추상적인 목표는 포니테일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서 아마 그때까지 기르지 않을까 싶기는 해.
2학기 학생회 모토가 뭐야?
일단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계속 그 관계가 좀 단절이 되어 있잖아. 그래서 그 단절된 관계를 조금 회복시켜 보자는 우리의 모토가 담겨 있고, 행사도 그렇게 계획을 조금 해봤어.
우리가 이제 연초에는 아, 그래도 연중쯤만 돼도 코로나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행사를 계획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안 가라앉더라고.
음, 맞아, 맞아.
계속 심해졌다가 나아졌다 심해졌다가 나아졌다 지금 또 다시 심해진 상태니까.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뭔가 치료제라든가 그런 게 없는 상태였는데 지금 이제 확실하게 백신이라는 게 나오고 다들 접종이라는 게 눈앞에 보이니까 그래도 연말쯤 되면은 좀 안전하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우리도 그때를 대비를 해서 좀 그동안 솔직히 같은 학번끼리도 잘 못 만나고 그랬잖아. 특히 21학번 같은 경우에는 서로 얼굴도 모르는 경우도 많을 텐데, 연말쯤 되면은 최소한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해줘서 그래도 서로 얼굴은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
음, 그지. 맞아, 맞아. 음. 그리고 우리가 비대면으로 준비하고 있는 행사를 조금 폭넓게 생각을 해보고 있어. 그래서 좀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진짜 재밌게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우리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부터 아마 몇 번 만나봤을 거야. 우리 21학번 학생회 부원들이 부서별로 나와서 또 인터뷰를 할 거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줘.
좋아. 안녕, 우리는 조리산업학과 21학번 행사기획부야.
안녕, 우리는 조리산업학과 21학번 행사기획부야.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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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비대면 수업 들을 때 자신만의 룩이 있어?
우리가 근데 보통 다 수업이 오후 수업이라 대부분 어디 나갔다 오거나 그러면 평상복 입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말에 실시간 수업 듣고 그럴 때는 대부분 그냥 잠옷 차림으로 듣는 것 같아, 대부분.
음, 너는?
오, 나는 약간 편안한 거를 제일 선호하는 그거 약간 포근해야 돼서 항상 무릎엔 담요를 덮고
음.
어,
<laughs> 항상 뭔가 맨투맨 같이 약간 포근한 거를
아,
음,
입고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승환은, <laughs>
어,
승환이는?
승환이는?
나는 풀메.
어,
아,
이렇게 해서,
비비크림까지?
아,
나는 수업할 때 교수님 안 봐. 내 얼굴만 봐. 내 얼굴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아,
아.
중요해서 딱 이렇게 셔츠 입고 이런 식으로.
역시.
그 한 학기 동안 비대면으로 대학 생활을 했었는데 혹시 느낀 점이 있을까?
나는 내가 진짜 머리가 안 좋구나를 느꼈어. 아, 이게 진짜 수업을 듣는데 분명히 난 0.8배속, 1배속으로 듣는데도 내용이 머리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어. <laughs>
계속 뒤로 감기 눌러가지고 수업 다시 듣고 다시 적고 이러고 있는 내 모습이 듣긴 들어야지.
아, 어, 그래도 다시 들어? 그래도 너.
<laughs> 성적은 받아야지. 졸업은 해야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머리가 진짜 안 좋구나를 많이 느꼈어.
아,
현지는 어떤 점 느꼈어?
나는, 어, 3년 동안 직장 생활만 하다가 뭔가 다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 느낌? 뭔가 친구들이랑 이제 동기들이랑 같이 막 학교 얘기하고
아, 그치, 그치. 맞아, 그런 거 있어.
맞아, 맞아.
이러니까 뭔가 그런 느낌이 들었어.
나는, 약간 그 어른들이 <laughs> 공부는 젊어서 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말씀하시잖아. 근데 나 그거 진짜 느꼈어, 이거. 진짜 이거는 팩트야.
그치, 그치. 그치, 나도 똑같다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
어, 머리가 안 돌아가.
우리 과만 느낄 수 있는.
어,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거만 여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감성.
맞아, 맞아.
당신도 곧, 오케이.
자, 그럼 2학기 리드에서 준비한 온라인 행사를 전해줄게. 9월 6일부터 20일까지 마니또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야. 마니또는 같은 학년끼리 마음을 담은 손편지와 작은 선물을 전달해서 서로 친목을 도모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신학기를 맞이해서 준비한 행사니까 다들 기대해줘. 그럼 다음 현지가 소개해줄 거야.
11월에는 북토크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야. 그래서 각자 좋아하는 책을 읽고 생각을 나누면서 추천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 그래서 며칠에 걸쳐 나누어 진행할 예정이니까 다들 많이 참여해줘.
자, 마지막으로 12월에는 우리가 또 크리스마스가 있잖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우리 조리산업학과 학우님들을 위한 메타버스 크리스마스 파티를 진행하려고 해. 네, 이거는 이제 대면으로 진행하면 정말 좋겠지만 그때도 사실 모르긴 한데 이제 비대면으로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끼리 게임도 하고 이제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뭐 술도 먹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려고 해. 이것도 우리 학과 학우들끼리만의 특별한 파티를 즐겨보자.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대비해서 간식 사업도 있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저번 학기에도 만족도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해서 이번에도 다양한 간식 준비해서 다양한 학우들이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볼게.
그리고 중간중간 소규모 행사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들 기대해줘.
<laughs> 아, 우리가 방금 소개해준 이 행사 상황들은 비대면이나 대면인 상황을 고려해서 계획된 거기 때문에 추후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지?
그럼 2학기 때 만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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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는 조리산업학과 리드의 총무부 고은형이야. 안녕.
혹시 지금껏 대학 생활을 한 학기 동안 해왔는데 좀 느낀 점이 있을까?
3년 동안 일을 하다가 조리산업학과에 들어와가지고 나는 20살 새내기처럼 설레임을 느낄 수 없을 줄 알았는데 막상 1학년을 들어오고 나니까 나도 똑같은 설레임을 느꼈어.
혹시 2학기 때 기대하고 있는 활동이나 아니면 개인적인 모습 같은 게 있을까?
내가 기대하고 있는 활동은 나는 달리기를 정말 좋아해. 그래가지고 체육대회를 했으면 정말 좋겠어. 모두 백신을 맞아가지고 <laughs> 다 같이 체육대회를 꿈꿔보자.
총무부원인데, 그럼 총무부원으로서 지금 우리 조리산업학과 예산이 반년 동안 어떻게 관리되어 왔는지 한번 브리핑 해줄 수 있어?
여기서 1학기에 한 다양한 행사에 110만 3,850원을 사용했어. 그래서 잔액은 176만 9,716원이 남아있어. 1학기에 사용하고 남은 금액은 2학기에 다양한 행사에도 잘 사용할 계획이고, 우리는 앞으로도 이렇게 투명하게 금액을 공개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자, 그럼 내 얘긴 여기까지야. 다들 개강하고 봐. 안녕.
안녕.
좋아.
좋아.
우리는 조리산업학과 21학번 대외협력부야.
방학 동안 어떻게 지냈어?
나는 되게 아르바이트도 열심히 하고 창업 준비를 하려고 인스타 계정을 관리하고 있어.
나는 뭐 방학 때 일 계속 다니면서 원래 방학하기 전에는 운동을 꾸준히 해보자가 목표였는데 워치를 사야 되는지 몰라도 이게 운동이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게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으려고 나도 골프도 해보고 배드민턴도 해봤는데 이게 지금 비대면으로 할 수밖에 없고 막 다 문을 닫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일만 다니고 있고 이제 학교 개강하면 또 학교 열심히 다니려고 하고 있어.
워치 좋아.
진짜 워치 사세요. 저도 워치 때문에 방학 동안 운동하고 알바하고 그냥 그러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워치 뭐 PPL 받았나요?
어?
워치 되게 많이 하는데.
<laughs> PPL 아닙니다.
아, PPL 아니에요?
<laughs>
한 학기 동안 대학 생활을 해봤을 텐데 혹시 느낀 점이 있을까?
대학생활 하면서 일단 고등학교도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왔지만 고등학교에서 못 배웠던 것들을 좀 대학교에서 많이 배울 수 있었다. 그런 거랑 이제 교양 같은 것도 내가 선택해서 배우고 싶었던 것도 배울 수 있어서 뭐 비대면이라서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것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내가 이 학교로 오지 않았다면 배우지 못했던 거를 더 배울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
인가탐 어땠어?
갑자기요? 솔직히 말해서 나는 아직도 인가탐 그 책의 내용을 단 하나도 모르겠어. 아, 나만 그런가?
어려워.
맞아, 많이 어렵지.
그래도 교수님 사랑합니다.
갑자기?
<laughs>
아, 이건 내가 뭐가 돼?
나는 직장을 다닐 때는 내 24시간을 이제 온전히 나한테 쓰지 못했는데 대학 다니면서 내가 듣고 싶은 수업도 골라서 듣고 남는 방학 시간이나 그럴 땐 아르바이트도 하고 창업 준비도 하고 이것저것 내가 해보고 싶은 일을 하면서 좀 더 삶을 주도적으로 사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
진짜 좋아 보인다.
<laughs> 너무 행복해, 행사를
<laughs>
좋겠다.
그만두니까.
은비 동공 흔들리죠?
진짜. 말할 수 있는 거 다 말해가지고 나 이거 큰일 났어. 나는 좀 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 이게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바로 취업을 해가지고 좀 힘들었던 3, 4년이었었는데 직장도 그만두고 다시 학교 다니고 우리 학생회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옛날 20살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아.
1학기에 대외협력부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간략하게 정리 좀 해줄 수 있을까?
나는 대외 활동과 학사 일정을 카드뉴스로 만들어서 학우분들에게 배포했어. 앞으로도 좋은 활동이 있으면 카드뉴스로 예쁘게 정리해서 올려주도록 할게.
나는 조리산업학과 인스타 관리를 하고 있고 학교 홍보 활동을 했었어. 조리산업학과 관련 인스타는 여기에 있으니까 많이 팔로우해줘.
나는 매달 우리가 촬영했던 영상들을 편집했었고 이 영상도 이제 내가 편집할 건데 <laughs> 영상 자체가 나중에 만들고 보면은 3, 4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한 2시간 찍은 것 같거든, 전체적으로 <laughs> 봤을 때. 내가 이거 우리 영상에서 재밌었던 것들은 뒤로 빼줄게. 뒤에서 재밌었던 영상 NG나 이런 건 같이 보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
2학기 때 계획되어 있는 대외협력부만의 활동이 있을까?
우리는 2학기 때도 대외 활동이랑 학사 일정을 카드뉴스로 꾸준히 만들 거야.
또 2학기 때 우리가 대외협력부에서 준비하는 행사를 하나 만들고 싶은데 모두 알다시피 1학기 때 우리가 멘토링, 멘토멘티 만들어서 좀 좋은 정보를 주고받고 하고 싶었는데 다시 또 4단계로 격상되면서 우리가 못한 행사가 너무 많아서 2학기 때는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 있는 좀 거창하게 멘토 멘티는 아닌데 서로 이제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학과에서 3, 4학년들이 졸업하고 어떤 일을 할지 아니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런 서로 궁금한 것들을 질문하고 또 대답해 줄 수 있는 그런 비대면 활동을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어. 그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모두 많은 참여해 주길 바랄게.
그러면 다음 좋은 소식으로 또 돌아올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 하나, 둘, 셋, 쇼바!
또 봐.
잠시만, 1, 10, 100, 1000, 만, 10만. 막상 1학년으로 들어오니까 새내기의 설레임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질문이 뭐였죠?
어차피 잘라주실 거니까 생각 조금 할게요.
아, 안 자를 건데?
아, 왜요?
웬만한 거 다 써야지.